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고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음, 오늘 빌립보서 사 장의 말씀은 음, 빌립보 교우들에게 어, 바울이 마지막 인사를 하는 장면입니다. 마지막 권면의 메시지가 이 빌립보서 사 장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알 수 있듯이 바울이 처한 상황을 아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궁핍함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궁핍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십사 절에 보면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반대자들의 저항이 있었고 그들의 힘과 무력 앞에 갇힘을 당하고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부족한 중에 있었는데 빌립보 교우들이 그 감옥에 갇힌 바울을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 가지 필요를 가지고 그를 도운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너희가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에게, 너희가 나에게 준 것이라고 그것이 큰 도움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렇잖아요. 어려울 때, 필요할 때의 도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단순히 그 도움 이상의 큰 위로가 되고 삶의 활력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빌립보 교우들은 바울을 지극히 생각했고 또 그의 큰 힘과 위로를 주었던 사람, 동역자들이었다. 그런데 본문에 보면 그렇게 필요로 하고 어려운 중에 있었던 바울이지만 그 안에 어떤 처량함이라든지 쪼그라듦이라든지 위축된 그런 모습이 그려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모든 것을 다 이기고 있는 어떤 사도로서의 큰 권위가 이 안에 있다. 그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보고 함께 배우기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여호수아 군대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이야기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근데 그들의 싸움의 방식은 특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을 명령하셨냐면 일주일 동안을 싸우는데 칼과 창을 가지고 힘으로 대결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주위를 돌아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첫째 날 돌았습니다. 근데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둘째 날도 돌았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또 돌고 또 돌았지만 아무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주일 그 칠 일째는 일곱 바퀴를 돌아라. 그리고 그 마지막 바퀴를 다 돌고 함성을 외쳤을 때 그 성벽은 무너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것이 뭘까? 이 싸움의 방식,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 싸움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중요한 것은 그들이 그들이 가졌던 여전한 방식으로 그 모습으로 성을 돌고 또 돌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쪽에 있는 것이 아니고 저 여리고 성 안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편에 있다라는 그런 자세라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대오를 잘 정비하고 그 하나님 명령을 따라서 정확하게 돌았는가. 우리 편에서 그 싸움을 대하는 자세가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성경 가르치는 겁니다. 우리가 싸움을 할 때 어떤 방식인가? 세상의 방식인가? 아니면 믿음의 방식인가? 그것을 바라보게 하는 귀한 말씀입니다. 지금 바울은 감옥 안에 있습니다. 그 감옥 안에서 힘을 기르거나 어떻게 탈출할까를 고민하거나 아니면 그것을 어떻게 무력으로 이길, 이길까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옥 안의 사람이 감옥 밖에 있는 사람을 권면하고 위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믿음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가는 힘의 근원이 이 권면 안에 우리가 있습니다. 이 바울, 바울의 힘의 근원이 뭘까? 우리 늘 궁금하지만 그것이 이 말씀 안에 있는 겁니다. 뭐냐 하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이 믿음입니다. 이 자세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울의 싸움의 방식이었던 겁니다. 이것을 붙들고 늘 바울은 이 말씀 앞에 자신을 늘 비춰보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방식이라고 합니다. 성경에 이긴 자들의 삶의 모습은 다 이와 같았습니다. 성경에 싸운 그리고 이긴 자들의 모습은 다 이와 같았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러했듯이 다윗도 그랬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칼과 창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의뢰하는가.
그 방식을 가지고 골리앗을 때려 눕혔다. 오늘 말씀은 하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으려는 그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그 전쟁의 신이신, 그 모든 싸움의 승리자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로 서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모든 것이 달려있구나. 능력 주시는 자 안에 내가 있다면, 전쟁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내가 속해 있다면, 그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우리는 이기는 것이다. 우리는 승리하는 것이다. 여호수아 군대가 법궤를 중심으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늘 갖추고 그 여리고성을 돌았던 것처럼 모든 싸움 가운데 그들의 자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그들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이 모든 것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축복할 수 있는 나인가, 그것을 고민하고 그 그릇을 만들어갔던 자들이다. 이런 싸움이구나. 이 싸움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이구나. 그리고 이 싸움 앞에 우리 이것을 붙드는 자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싸움을 앞두고 내 자신 안에 문제가 없는가, 자기 내면을 돌아볼 줄 아는 사람, 자기 자신과 또 그것을 넘어서 자기 가족과 자기 동역자들을 이 말씀 앞에 비춰보게 하는 자들, 그건 정말 훌륭한 사람일 것입니다. 오늘 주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앞에 있는 정말 많은 어려움과 불가능한 일, 답답한 일들이 있을 때 믿는 자들의 방식은 무엇이었는가? 오늘 이 한 가지 바울의 말씀처럼 얼마나 우리가 그 모든 능력을 주시는 자와 가까운가, 하나 되어 있는가를 오늘 우리가 다시 돌아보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 바울 안에 있었던 고백처럼, 여러분 이 말은 관념적인 말이 아니죠. 어떤 지식적인 말이 아니죠. 바울이 늘 붙들고 살았던 말씀이고 또 체험하고 그런 그 이 믿음 위에 늘 있었던 사람입니다. 모든 상황 중에 심지어 지금 홀로 되어 있는 이 빌립보 감옥 속에서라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이 흔들리지 않는 이 바울 안에 있었던 이 믿음의 세계를 오늘 우리가 깊이 묵상하기 원합니다. 모든 순간순간에 정말 하나님께 축복해 주실 수 있는 나인가, 모든 나의 모습을, 이 모습을 가지고 있는 나인가, 늘 우리가 이것을 주목하시고 변화되어서 이 감옥 가운데, 로마의 감옥 가운데서 이 사도의 권위와 위엄을 잃지 않고 주의 능력이 드러나는 이 바울 사도의 모습처럼 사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내게, 모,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셨던 이 말씀 앞에 우리 스스로를 다시 돌아보게 하시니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든 싸움의 방식은, 싸움의 길은 바로 여기 있는 것인데 우리가 다른 방식을 붙들고 살진 않았습니까? 다른 길을 붙들고 아웅다웅 치열하게 살진 않았습니까? 알고 보니 모든 것이 끊어지고 닫혀진 상황 가운데 바울은 오히려 감옥 밖에 있는 자들을 권면합니다. 내가 부족한 중에 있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하셨습니다. 많은 험난과 어려움 속에서 때로는 모든 것을 가진 풍족함 중에서도 그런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승리하시는, 모든 이김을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 한 분이시다. 이 한 가지를 모든 상황 가운데서 그걸 붙들고 또 그것을 이루고 체험하고 살았던 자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 앞에 스스로를 비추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진정 모든 싸움의 승리자이시고 모든 것을 온전케 하시는 주님 앞에, 모든 능력 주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다시 바로 서고 정말 주님께서 부어주실 수 있는, 주님께 축복하실 수 있는 그릇으로, 그런 모습으로 만들어 주 앞에 온전히 서가는 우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이 싸움을 해가는 것이다. 이 싸움을 해가는 것이다. 날마다 이것을 다시 붙들고 주 앞에 바로 서기를 부지런히 몸부림쳐가 정말 하나님께서 큰 축복으로 모든 상황 가운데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사는 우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해주시기 원하옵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주신 말씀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 감옥, 어, 감옥 가운데 빌립보 교우들이 권면했던 이 귀한 말씀, 모든 싸움의 주인이신 주 앞에 우리가 다시금 바로 서고 정말 능력 주시는 자를 통하여 힘입어 사는 우리들 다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그럼 기도하실 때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과 교회 공동체 위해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